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사 용인시민 페스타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약 사만 오천 명이 참여한 이번 행사에는 제이십사 회 용인 사이버과학축제, 청년 페스티벌, 식품산업박람회, 먹거리 페스타 등 네 개의 축제가 포함되어 운영되었습니다. 특히 사이버과학축제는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인기를 끌었고 체험 부스는 조기 마감되었습니다. 행사장에서는 미국 특수효과팀의 퍼포먼스 로봇 아트봇이 등장해 시민들과 기념 촬영을 하였으며 과학방탈출 부스도 많은 방문객으로 북적였습니다. 먹거리 페스타에서는 용인 대표 농산물인 백옥쌀과 청경채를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고, 식품산업 박람회에서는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주제로 한 부스가 운영되었습니다. 용인특례시의 남자 높이뛰기 국가대표 우상혁 선수는 팬사인회를 개최하며 큰 주목을 받았고, 제사 회 용인청년주간 페스티벌에서는 다양한 체험과 경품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과 미국 텍사스주 윌리엄슨 카운티장이 자매결연을 맺고 기념식이 열렸으며, 이상일 시장은 시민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며 축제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는 시월 십오일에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전이 용인에서 열릴 예정입니다.